반갑습니다. 살림주입니다. 아, 셀프 음식물 처리기를 만들어서 사용한 지 지금 벌써 일주일이 조금 넘었습니다. 그래서 그간 사용하면서 겪은 후기들을 말씀드려 보려고 하는데요. 후기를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그 전에 직접 사용해 보실 분들을 위해서 먼저 중요한 세 가지 꿀팁을 제가 알려드려 볼게요. 첫 번째로 제가 한 열흘가량 사용하면서 확실하게 느꼈던 걸 먼저 말씀드리면, 지난주가 기온이 엄청 오락가락했거든요. 제 입장에서는 뭐 운이 좋았죠. 덥다가 춥다가 뭐 눈 오다가 뭐 변덕이 엄청 심하다 보니까 온도에 따라서 미생물의 활성을 직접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. 대략적으로 확인을 해보니까 약 한 이십 도 이상으로 난방을 켜놓은 상태이거나 볕이 좋아서 실내가 따뜻한 경우에는 엄청 적극적으로 음식물을 분해하는데, 날이 추운 날 저녁에 뭐 퇴근하고 다음날 확인을 해본다던가 기온이 많이 떨어져 있는 경우에는 눈에 띄게 분해가 굉장히 더뎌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저도 아직 상황이 생기지 않아서 활용은 안 하고 준비만 해놓은 상태인데, 과일을 자주 분해하다 보면 이게 산성이 꽤 강하다고 해요. 그러면 미생물의 활성이 많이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과일이나 과일 껍질을 넣으실 때는 알칼리성이 강한 계란 껍질을 함께 넣어주시면 좋다고 합니다. 계란 껍질은 제가 준비가 됐는데 뭐 과일을 아직 먹을 일이 없어서 이번 영상 이후에 과일을 좀 먹고 과일 껍질이나 과일을 조금 소량 분해시켜 볼 때 한번 같이 넣어서 뭐 저도 한번 보고 여러분께도 한번 같이 공유해 드릴 생각입니다. 마지막 세 번째로 이게 음식물을 넣고 퇴비함을 뭐 관리하다 보면 보이는 건데 흙이 좀 과도하게 축축해질 때가 있더라고요. 이게 미생물 활성이 떨어진 상태라 확실히 음식물 처리가 더뎌지더라고요. 이럴 때는 햇빛에 노출을 시켜서 좀 잘 말리고 하니까 이게 다시 또 건강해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여러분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본격적인 후기에 들어가기 전에 잠깐만 안내 말씀 드리고 이어갈게요. 제가 지난 영상부터 가정용 음식물 처리기 지원 사업을 각 지자체마다 일, 이월을 기점으로 시행 중이고 대부분 선착순이라 빨리 확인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. 근데 요번에 제가 이 영상을 만들기 전에 잠깐 확인을 해보니까 신청 마감이 된 곳들도 더러 보이더라고요. 하지만 이게 연초에만 딱 하고 뭐 끝내는 뭐 그런 사업이 아니기 때문에 어 지역별로 마감이 돼 있더라도 좀 상시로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건 제가 고정 댓글에 링크로 남겨 놓을 테니까 자세한 사항은 그 영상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시 퇴비함으로 돌아와서 또 이쪽 저쪽으로 제가 알아봐도 동물성 음식물 쓰레기 종류는 이 퇴비함으로 분해를 깔끔하게 성공한 사례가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클린한 음식 위주로 처리를 해봤고요. 삶은 계란, 뭐 토마토, 고구마, 현미밥이나 뭐 음식에서 나오는 자질구레한 뭐 야채들을 넣어보았습니다. 일단 여러 사례를 찾아보니까 이 퇴비함 사용의 가장 큰 패착은 벌레가 발생하는 부분이었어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다이소에서 구매한 그 장독대 망을 삼중으로 커버를 해놨더니 뭐 별다른 문제는 없었습니다. 날이 풀리면서 사무실 온도가 지금은 반팔 입고 활동할 만큼 꽤 많이 올라가 있거든요. 지금 땀이 나고 있는 중인데, 그래서 벌레나 악취 걱정을 제가 조금 했었는데 뭐 전혀 문제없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.
뭐 날이 풀리는 만큼 뭐 저처럼 뭐 혹시나 도전해보고 싶으신데 걱정되시는 분들은 제가 쓰는 이 다이소 장독대 망을 저처럼 겹겹이 씌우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은데, 통기성도 괜찮고 더욱 촘촘하게 사용하고 싶다 하시면 면포 같은 걸로 뚜껑에 붙이거나 씌우면 벌레는 차단하면서 습기는 제거할 수 있으니까 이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이제 스티로폼 박스로 받은 택배가 있어서 다음에 그 제작 비용이 이제 뭐 한 천오백 원 정도 들어가는 퇴비함 이 호기를 이제 그 박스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거든요. 그거 만들 때 제가 곧 영상으로 한번 다뤄볼 생각이니까 그때 보시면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결론부터 좀 말씀을 드리면 처리 기능은 어 생각보다 더 좋았습니다. 그리고 예상보다 번거롭지도 않았고요. 근데 확실히 건조분쇄형처럼 뭐 덩어리채로 넣는다던가 뭐 이것저것 가리지 않고 빨리빨리 처리하는 건 아니었고요. 또 방울토마토처럼 좀 싱싱한 종류들도 완벽하게 분해내는 기간이 꽤 길었습니다. 오늘 확인했을 때도 지금 한 십 일차 됐을 것 같은데 토마토 꼭지나 뭐 분해 중인 껍질이 종종 보이더라고요. 오히려 삶은 계란을 제가 조금 걱정했거든요. 아무래도 미생물이 조금 부담스러워한다고 하는 그 고단백, 고지방이라 아무리 소량이라 하더라도 이게 외주 냄새 같은 게 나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는데 뭐 전혀 그런 거 없이 뒤적일 때도 흙냄새만 날 정도로 뭐 문제가 아예 없이, 그리고 꽤 빨리 처리를 해내는 걸 확인했습니다. 그리고 이 미생물 음식물 처리기 기계를 구매해서 사용하는 주변 지인들한테도 제가 이쪽 저쪽으로 물어보니까 어 뭐 효율이나 뭐 사용 방법이 크게 다르지는 않은 것 같더라고요. 판매하는 미생물 음식물 처리기도 뭐 저의 이 퇴비함과 마찬가지로 대부분 음식물을 좀 잘게 잘라서 넣고 동물성 음식물 처리기는 좀 피하는 편이라고 하더라고요. 당연히 자극적인 음식물은 뭐 물에 잘 헹궈서 버리고 국물류는 절대 뭐 금지고요. 시도해 볼 법한 음식물도 그 판매하는 미생물 음식물 처리기에 그 들어가는 미생물이 새로 구매하는 비용이 한 오만 원에서 육만 원 선이라 이게 꽤 부담스럽잖아요. 그래서 조금 조심조심 신경 써서 사용한다고 대부분 얘기를 하더라고요. 아, 그리고 제가 겪은 것과 동일하게 하얀 곰팡이가 피기도 하고, 그래서 혹시나 하고 판매되는 그 미생물 음식물 처리기 판매처에도 한번 제가 확인을 해봤는데, 그런 하얀 곰팡이가 피면 그건 잘 섞어주고 벽면에 피는 곰팡이는 그냥 물티슈 같은 걸로 잘 닦아주면 된다고 안내를 하더라고요. 다만 이게 뭐 동급이라는 건 아닙니다. 여러 가지 측면으로 봐도 미생물 음식물 처리기 내부에서 그 교반봉이 수시로 계속 돌아가기 때문에 직접 만든 뭐 퇴비함에서 하루 이틀에 한 번꼴로 모종삽이나 뭐 주걱이나 숟가락 등으로 뒤적여주는 것보다 훨씬 미생물의 활성이 좋고 음식물을 잘 분해해낼 수가 있겠죠. 이 정도면 가정에서 음식을 하면서 나오는 그 부산물이나 뭐 껍질류, 뭐 남은 음식 중에서도 절인 정도가 아니라면 물로 잘 헹궈서 사용하면 꽤나 효율적으로 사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. 당연히 그 판매하는 미생물 음식물 처리기급의 최상 효율은 아니겠지만, 그리고 저도 뭐 아직 오랫동안 다룬 게 아니다 보니까 더 다양하게 겪어봐야겠지만 애초에 제가 예상한 것보다는 훨씬 괜찮았습니다. 현재로서 지금까지 사용해본 느낌은 판매되는 미생물 음식물 처리기가 십 점이라면 이거는 한 사 점 오 점 정도 되는 것 같고, 아, 그리고 점점 더 확실해지는 건 건조분쇄형이 더 좋은 것 같다, 이런 마음이에요. 이게 엠비티아이로 치면 건조분쇄형 음식물 처리기는 T, 미생물 음식물 처리기는 F 같아요. 진짜 미생물 음식물 처리기를 사용 중인 주변 지인들 얘기를 들어봐도 조금 제가 느끼는 거랑 좀 비슷한 것 같고요. 그런 걸 보면 물론 그들의 미생물 음식물 처리기와 저의 퇴비함 미생물 친구들의 어떤 갭은 있겠죠. 그 친구들이 훨씬 야무지겠지만 이게 뭔가 살아있다고 느껴져서 더 좀 그런 것 같아요. 진짜 반려 미생물의 느낌으로 건조분쇄형 음식물 처리기를 사용할 때와는 조금 달리 신경 쓰이는 것도 많고 실제로 신경 써줘야 할 것도 많죠. 근데 개인적으로는 그 덕에 뭐 저는 좀 좋은 점이 있었어요. 원래 맨날 뭐 제육볶음, 뭐 돈가스, 치킨, 햄버거 뭐 이런 거 배달시켜서 먹고 그랬거든요. 근데 이 퇴비함을 놓고 미생물이랑 나눠 먹을 걸 생각하니까 뭐 샐러드나 뭐 이런 이런 류의 좀 클린한 음식을 제가 찾게 돼서 본의 아니게 건강 식단을 하게 되는 뭐 순기능도 있었습니다. 우스갯소리처럼 반려미생물이라는 표현을 하고 있지만 실제로 하루에 뭐 한 번씩 모종삽으로 뒤적여 주면서 따뜻한 흙냄새를 맡고 또 음식물들이 점점 흙으로 분해되어 가는 모습이 이게 생각보다 꽤 흐뭇하고 기특한 느낌이 들어서 일종의 좀 기분 전환이 되기도 하는 것 같았어요. 사실 그래서 막 더 막 지독한 것도 넣어서 실험해보고 싶은 마음도 일부 있었거든요. 그래서 뭐 예를 들면 뭐 생고기를 덩어리로 넣어본다던가 음식물의 양을 좀 과도하게 넣어본다던가, 벌레가 조금 생기거나 악취가 날 수는 있겠지만 흥미로운 영상이 만들어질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조금 했었는데, 이게 알게 모르게 좀 정이 들어서 그러는지 어 얘네가 힘을 못 쓰고 썩어 죽는 걸 보고 싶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과도한 실험은 하지 않았습니다. 제가 시도할까 고민했지만 하지는 않고 그 결과 값을 찾아낸 얘기 중에 하나가 그 친환경 제품으로 싱크대에서 많이 사용하는 녹는 봉투, 녹는 거름망 이런 거 있잖아요. 이런 게 해결이 된다 안 된다 이렇게 보면 된다가 맞는데 이게 그 분해 속도가 상당히 더디기 때문에 몇 달에서 뭐 그 이상 걸린다고 하더라고요. 이 퇴비함을 관리하거나 다른 음식물을 넣을 때 걸리적거리는 문제가 발생하게 되니까 그런 부분들은 시도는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아직 열흘 정도 써본 상태라 뭐 기온도 더 앞으로 오르고 뭐 다른 상황을 좀 겪어봐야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현재로서는 조금 조심스럽습니다만 저의 생각은 뭐 변함없이 육십에서 한 팔십만 원대를 주고 십 점짜리를 하나 살 거면 제 생각에는 삼천 원으로 한 오 점짜리 퇴비함을 하나 만들어서 소화 가능한 부산물이나 다양한 껍질, 찌꺼기들은 이쪽으로 분해를 시키고, 몇 번씩 헹구거나 닦아야 하는 좀 번거로운 음식물은 삼사십만 원 주고 산 그 건조 분쇄형으로 하는 게 다방면에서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. 어찌 보면 원래 저의 생각이 변함없는 걸 넘어서 더 강화가 된 것 같아요. 이게 궁합이 되게 좋은 것 같거든요. 그 음식물 쓰레기를 뭐 골고루 섞어서 넣으면 괜찮기는 하지만 건조 분쇄형의 이제 단일 종류로 뭐 떡이나 밥이나 이런 거를 막, 막 때려 넣으면은 떡이 되거나 막 딱딱해져서 이 안에 막 긁고 기스가 나거나 이런 문제가 생길 수가 있고, 또 뭐 수분이 너무 많은 과일류나 뭐 야채류 뭐 이런 것들을 건조 분쇄형에 그대로 넣으면 필터 교체 주기도 짧아지고 어, 당 때문에 건조되면서 문제가 생기기도 하는데, 그런 종류는 또 이 퇴비함의 미생물들이 기가 막히게 처리를 해주기 때문에 말씀드린 대로 종류별로 나눠서 이건 이쪽에 저건 저쪽에 버려주면 되겠다 싶어서 저로서는 지금 굉장한 해답을 찾은 느낌도 조금 들어요. 이 퇴비함을 앞으로 꾸준히 사용할 생각이에요. 앞서 말씀드렸듯 스티로폼 박스에 퇴비함 한 개 정도를 만들 생각이라 더 사용해 보면서 새로운 소식이나 정보가 있으면 제가 뭐 공유하겠습니다. 네, 자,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에서 새로운 소식을 갖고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 구독 한번 부탁드리고요. 저는 더욱 알차고 여러분에게 도움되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